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고 양배추는 크게 크게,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어묵을 좋아해서 여덟 장 썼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설탕 세 스푼, 고춧가루 세 스푼, 카레가루 반 스푼, 다시다 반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물엿 두 스푼, 고추장 세 스푼 넣고 물 조금 넣어서 같이 섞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념장을 살짝 볶아주세요. 물 팔백 밀리리터 넣고 떡, 어묵, 썰어놨던 야채를 넣어서 센 불에 한번 끓여주세요. 라면을 넣고 삼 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. 후추 조금 뿌려주고 깻잎 위에 삶은 계란까지 올려주면 라볶이 완성입니다.